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시합 두 분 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일단 두 분 다 오늘 시합 소감부터 일단 여쭤볼게요.
일단 이 장인성 선수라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선수랑 이런 큰 무대에 쓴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자랑스럽고요. 그리고 제가 뭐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보여줄 거는 좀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오랜만에 이제 도복 시합인데 뭐 부상 있었다가 이제 복귀하면서 오랜만에 한 거라서 재미도 있었고 이런 룰 자체가 뭐 저희 나라에서 뭐 해본 제가 본 적은 없는데 저는 처음이라서 재밌었고 어렵기도 했고 그 준비 과정도 뭐 이렇게 파트너가 많이 없어서 뭐 좀 그렇긴 했는데 그냥 하던 대로 잘해서 좋은 결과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방금 장인성 선수가 말씀하셨듯이 아마 우리나라에선 처음으로 적용되는 룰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어떻게 하셨는지 여쭤볼게요.
준비는 어쨌든 이 경기가 자체가 submission 룰이기 때문에 submission 위주로 최대한 받으려고 스파링 하는 도중에 연습했는데 뭐 이렇게 방어적으로 생각보다 나올 줄 몰라가지고 그런 게 좀 연습이 좀 덜 됐었는데 네, 그래도 뭐 일단 파트너들이 워낙 세서 잘 한 것 같습니다.
저 시합 준비 어떻게 했냐고요? 뭐 저는 뭐 따로 크게 준비했다기보다는 저는 평소에도 이렇게 방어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준비보다는 제가 부족했던 거, 평소에 이제 부족해서 많이 당했던 거를 좀 집중적으로 연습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바름 선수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장인성 선수가 한국에서 굉장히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세계적으로 굉장히 top class의 선수시고 그다음에 체급 차이가 조금 나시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시합을 나가야겠다라고 결심하신 계기가 있으신가요?
일단은 제가 하는 방어적인 주짓수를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좋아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시합에서 지금처럼 이런 시합은 그래도 다행이지만 점수가 있는 시합에서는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시합에만 있는 주짓수도 정말 재미있는 주짓수지만 제가 하는 이런 방어적인 것도 주짓수의 일부다. 그리고 장인성 선수처럼 신체적인 능력이 좋고 운동신경이 좋고 위대한 업적을 이루는 것도 멋있지만 저처럼 그렇게 하지 못해도 체육관에서 주짓수를 수련하면서 행복하고 즐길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이제 이바름 선수가 그레이시 주짓수 이제 소속으로 운동을 하고 계신데, 그럼 지금 수련하고 계신 그 그레이시 주짓수가 원래 기존에 하셨던 주짓수와 그 어떤 큰 차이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큰 차이점. 가장 큰 차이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기존의 주짓수 같은 경우는 이제 sweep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대방을 제압을 해야 되잖아요. 기존 시간 안에. 그렇기 때문에 힘을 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근데 저희 그레이시 주짓수가 가장 추구하는 거는 실전이 1시간이 싸울 수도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쓰는 것보다는 에너지를 아끼는 방법을 이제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시합에서 에너지를 막 써가면서 탈출하는 것보다는 에너지를 최소로 아끼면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아쉽지만 10분밖에 못 버텨서 좀 아쉽지만 그것도 제가 더 공부하고 더 수련해 나가야 된다는 걸 좀 깨달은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혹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시합이 잘 없긴 한데 혹시 차후에 어떤 시합 계획 같은 거 있으신지?
저는 뭐 해외 시합 있으면 이제 해외 쪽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지금 뭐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까 뭐 코로나 빨리 잠잠해지면은 해외 시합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사실 저는 이 시합을 준비하면서 이 시합이 제 은퇴전이라고 생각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좋은 무대에 최고의 선수와 할 수 있어서 은퇴전이라 생각했고, 그 이유는 제가 시합을 하게 되면 모든 선수들이 공감하겠지만 시합에만 집중하게 돼요. 저는 이제 지도자로서 저희 체육관에서 배우시는 분들과 여러분들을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저는 이 시합을 마지막으로 이제 은퇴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두 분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